팔하고 웃으면서 해야지.
자, 다음으로 갑시다.
다음으로 잃어버린 영혼. 자, 일단 요 깨져있는 요 그 뭐냐 그 분신사바 비스무리한 거 있고, 목성, 토성, 화성, 지구. 뭐냐 이건?
8.
8?
필요 어디 갔어? 여기 있던 거.
무서워 여기.
아, 여기.
미친놈아.
아, 이게 빠지네?
여기 C 사이즈가 18이네 그러면.
8, 8, 8, 8, 64.
코스모스의 손.
분쇄기. 아, 야, 여기 또 있네.
모닝벨 꽃.
8, 3.
야, 그거 어딨어 마네킹?
뭔 마네킹?
A 마네킹 여기 책상에 뭐야 의자 위에 있던 거 어디 갔어?
난 몰라.
여기 있다, 여기 있다.
번호나 연두가 가져왔겠지, 이 새끼.
연두야, 연두야, 허리춤에 마네킹 좀 줘봐. 1, 2, 8.
음.
아니네.
알았다.
8 2 1 7인가?
모닝벨 꽃. 어,
7 2 8. 어? A
됐다. 그러면.
B C.
야, 이 새끼들아! 어디 가지 했어?
응?
다 깼어. 너 그냥 가.
<laughs> 씨발.
너 화장실 가 그냥.
그냥 가.
씨발놈들아. 씨발놈!
씨발놈들.
야, 이거 내가 읽어줄 테니까 이거 타로 카드 확인해봐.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내가 그녀를 처음 본 것은 황제의 무도회에서였다.
어허. 황제 오케이 9. 아니 8인가?
얼마 지나지 않아 우리는 연인이 되었고 대제사장 앞에서 서약을 했다.
연인이, 저기가 5잖아. 6이야. 5, 6.
5 6 5 6.
아,
대세자장 앞에서 5, 6, 2.
잠깐만. 연인에서 더하기야? 대사장이고 플러스 있잖아.
플러스야. 더하기야.
어, 그럼 8. 그럼 8 5 8
아, 나는 얼마나 어리석은 자였던가.
5 8 0.
그녀는 나에게 세상 전부였지만 운명은 이를 허락하지 않았다. 시간이 지나면서 우리는 우리의 사랑의 힘을 잃었다.
자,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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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천히. 그녀.
그녀는 나에게 세상 전부였지만
어허. 어허. 세상 여기 있어.
11.
세상 마우스 치워봐. 어, 7. 어.
운명은 이를 허락하지 않았다.
운명의 수레바퀴 이거야. 그러면은 일단 12 11이야. 그러면 그 다음에 어 11 그 다음에
마이너스, 마이너스, 다 마이너스. 시간이 지나면서 우리의 사랑은 힘을 잃었다.
11에 힘인 것 같은데 11에서 7을 빼면은 11에서 8 빼면 3.
자,
그러면은 5 8 5 8 5 8 0 3 같은데?
5803 들어갑니다.
나이스!
나이스.
오. 새끼들 왜 나 없으니까 더 잘하지?
오.
꼴받네, 씨발.
이렇게 되면은 범인은 한 명밖에 없는 거 아니야?
씨발!
들어가.
씨발!
죽어라.
<laughs>
죽어라.
그럼 죽어.
이거 해야 돼, 이거.
어디, 어디?
이거
이거 약초, 약초. 약초 아까 이거 뭐 책 여기 약초학 있거든, 약초학?
근데 점성 증량을 해봤거든? 근데 안 돼. 그러니까 모닝꽃, 맨드레이크, 아몬드 가루라서 해봤단 말이야.
응.
으흠.
그래서 여기서 이거를 뒤집어서 내가 식물학 책으로 뺐어. 여거랑 이 꽃이랑 아몬드 이렇게 갈았단 말이야.
응.
넣는데 안 돼. 아, 제가 넣는 거 순서로 해야 되나 그러면?
야, 뭐 갈은 아무거나 나오는데?
이거랑 아몬드 가루 여기다 넣어. 아몬드 가루 여기다 넣어.
어디다 어디다 넣어?
여기다.
넣었어.
어, 249.
249, 249?
249, 249. 바로 열어.
2, 4, 9.
그렇지.
걸렸다.
개못하노.
잘못하면 니.
니가 왜 잘못했자.
니가?
어, 이거
씨발나.
위험한 발언이야.
그거다. 그거 카드. 카드 봐봐. 맨 처음 게 뭐야? 맨 처음 게 뭐야?
83 머식인데 이거?
맨 처음 게 뭐야? 그 저울 아니야?
어, 천칭, 천칭, 천칭.
천칭.
천칭 태양시계 모래시계.
현충은 없는데? 태양 운명의 수레바퀴는 10이고
에?
모래시 이거 아닌 것 같은데?
그거 아닌 것 같은데?
그거 아니야, 그거 아니야.
이건가, 이건 것 같은데?
83 머식이었는데?
다른 것도
세 개 아니야, 총?
여기 하나 더 있네. 바닥에 하나 더 있잖아.
그거 아닌데?
잠깐만, 내가 들고 볼게. 3, 6, 8, 6, 6, 3, 8, 6, 3, 8.
836?
오케이. 6, 3, 8.
안 되네?
안 되는데? 반대로 해?
잠깐만.
버려. <laughs> 버려.
안 돼.
아니, 진짜 6, 3, 8 맞아, 씨발.
안 된다고.
이거 기다려봐. 나 찾았어.
오.
이거 띠 주변에 써있네. 처음 게 뭐라 했지?
어, 그러네.
처음 게 뭐라 했지?
처음 게 모래, 그, 천칭.
천칭, 천칭.
처음 게 현칭 기다려봐. 그러면은 여기서 이걸 놓고 돌리면 아니야, 다른 거.
천칭 8인데, 8? 8이잖아.
8, 현칭 8.
음?
난 모래시계라 했지?
어.
아니, 아니야.
천칭 태양시계, 태양시계.
모래시계가 마지막. 응, 태양시계.
모래시계? 아이, 자꾸 가져가지 마. 이지스 미친아.
<laughs>
6 6 6 6 6.
6, 6, 6. 863, 863, 863.
연도 화났다. 연도 화났다, 씨발.
<laughs>
<laughs>
씨발놈아.
씨발!
하고 싶은 게 아니잖아 그냥.
어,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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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돌려. 오.
어, A, I, B, D, R, O, L, G? 에? 해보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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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보자.
A를 놔봐. A를 놔봐.
A,
어, 오 됐다. 오 불 나왔다.
A, I,
I.
I.
하나씩 A부터.
잠깐만, A부터 다시 A.
A. 어, 방금 불이 났는데?
어, 야. 처음에 뭐지?
방금 불 다 나왔었는데 뭐야?
어, V, V. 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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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V, I.
아닌데? V부터 시작인데?
됐다, 불 다 들어왔다.
V부터. 아니야, 이거 저 뭔가 그거야. V. V 다음 뭐야? VO 다음 뭐야?
VO.
I V O I D
V O I
D.
D.
Nice.
나이스.
뭐야? 오, 뭐야.
B 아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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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래.
에 아살라무 알라이쿰. 에 아살라무 알라이쿰.
<laughs>
이게 뭐야 이게?